찬송가 오백사십삼 장입니다. 찬송가 오백사십삼 장입니다. 어려운 일 당할 때 나의 믿음 적으나 의지하는 내 주를 더욱 의지합니다. 세월 지나갈수록 의지할 것뿐일세. 무슨 일을 당해도 예수 의지합니다. 성령께서 내 마음 밝히 비춰주시나 인도하심 따라서 주만 의지합니다. 세월 지나갈수록 의지할 것뿐일세. 무슨 일을 당해도 예수 의지합니다. 밝을 때의 노래와 어둘 때의 기도로 위태할 때 도움을 주께 간구합니다. 세월 지나갈수록 의지할 것뿐일세. 무슨 일을 당해도 예수 의지합니다. 생명 있을 동안에 예수 의지합니다. 천국 올라가도록 의지할 것뿐일세. 세월 지나갈수록 의지할 것뿐일세. 무슨 일을 당해도 예수 의지합니다. 아멘. 함께 나눌 말씀 예레미야 삼십삼 장입니다. 예레미야 삼십삼 장 십사 절부터 이십육 절까지 말씀 함께 교독하시겠습니다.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보라, 내가 이스라엘 집과 유다 집에 대하여 일러준 선한 말을 성취할 날이 이르리라. 그날에 유다가 구원을 받겠고 예루살렘이 안전히 살 것이며 이 성은 여호와는 우리의 의라는 이름을 얻으리라. 내 앞에서 번제를 드리며 소제를 사르며 다른 제사를 항상 드릴 레위 사람 제사장들도 끊어지지 아니하리라 하시리라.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니라. 너희가 능히 낮에 대한 나의 언약과 밤에 대한 나의 언약을 깨트려 주야로 그때를 읽게 할 수 있을진대. 하늘의 만상을 셀 수 없으며 바다의 모래는 측량할 수 없나니 그, 내가 그와 같이 내 종 다윗의 자손과 나를 섬기는 레위인을 번성하게 하리라 하시니라. 이 백성이 말하기를 여호와께서 자기가 택하신 그들 중에 두 가계를 버리셨다 한 것을 네가 생각하지 아니하느냐. 그들이 내 백성을 멸시하여 자기들 앞에서 나라로 인정하지 아니하도다. 함께 읽겠습니다. 야곱과 내 종 다윗의 자손을 버리고 다시는 다윗의 자손 중에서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의 자손을 다스릴 자를 택하지 아니하리라. 내가 그 포로된 자를 돌아오게 하고 그를 불쌍히 여기리라. 아멘.
하나님의 약속이 변치 않는 이 자연 법칙보다 더 확실하다는 것을 믿으십니까? 매일 아침 태양이 떠오르는 것, 것이라는 그 믿음보다 하나님께서 그분의 약속을 지키시리라는 그 믿음이 더 확실하기를 바랍니다. 말씀을 묵상하는 가운데 그분의 신실하심과 변치 않으심을, 그것에 대한 찬양과 위로가 우리 안에 있기를 소망합니다. 어제 본 일 절부터 십삼 절은 시위대들에 구금된 상태에 있는 예레미야를 향하여 하나님께서 심판을 하신 후에 반드시 회복의 은혜를 베푸시겠다는 예언이 있었습니다. 오늘은 한 걸음 더 나아가 회복된 선민 위에 세우실 다윗 왕가와 제사장직 회복을 삼중으로 약속하고 계십니다. 십사 절에 여호와 하나님께서 말씀하십니다. 보라, 내가 이스라엘 집과 유다 집에 대하여 일러준 선한 말을 성취할 날이 이르리라. 하나님께서는 아무리 절망적인 상황에 처한다고 할지라도 결코 희망을 잃지 말고 하나님께서 이루실 구원의 역사가 반드시 이룰 것이니 기다려라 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여호와 하나님께서는 하신 말씀을 시건치 않으십니다. 번복하지 않으십니다. 반드시 실행하신, 실행하시는 신실한 전능하신 하나님이십니다. 십오 절부터 십팔 절 말씀입니다. 그날 그때에 내가 다윗에게 한 공의로운 가지가 나게 하리니 그가 이 땅의 정의와 공의를 실행할 것이라. 그날에 유다가 구원을 받겠고 예루살렘이 안전히 살 것이며 이 성은 여호와는 우리의 의라는 이름을 얻으리라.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니라. 이스라엘의 집의 왕위를, 왕위에 앉을 사람이 다윗에게 영원히 끊어지지 아니할 것이며 내 앞에서 번제를 드리며 소제를 사르며 다른 제사를 항상 드릴 레위 사람 제사장들도 끊어지지 아니하리라 하시니라. 이스라엘 백성 선민의 회복의 날에는 다윗 혈통의 의로운 한 가지를 통하여서 다윗 왕가의 영원한 이스라엘 왕권이 회복된다고 하십니다. 여호와께서 언약 백성들에게 보내실 왕은 구약 시대 이스라엘의 열왕들과 전혀 다른 완전한, 완벽한, 신실한 왕이 될 것입니다. 모두가 이루지 못했던 것을 온전히 이루며 실패했던 것을 성공으로 이끌 것입니다. 절망과 고통의 땅이 왕의 출현으로 말미암아 정의와 공의가 구현되는 복된 땅이, 땅이 될 것입니다. 그 왕은 곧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
사실 예수 그리스도의 사역은 저주와 절망에 있는 아무 공로 없는 죄인, 저와 여러분 같은 죄인을 의롭게 하사 구원해 주시는 것이었으며 하나님의 공의를 만족하게 하시는 것이었습니다. 또한 마지막 날에는 회개치 않는 죄인들을 심판하심으로 하나님의 완전한 공의를 이루실 것입니다. 십오 절부터 십칠 절이 다윗 혈통의 의로운 가지를 통하여 다윗 왕가의 영원한 이스라엘 왕권의 회복을 예언하였다면 십팔 절은 레위 지파의 제사장직 회복을 예언합니다. 성전 복구 및 여호와 하나님 앞에서 제사 드리는 일과 제사장직이 영원할 것임을 예언합니다. 이 또한도 궁극적인 성취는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 성취됩니다. 이처럼 하나님은 예레미야를 통해 다윗에게 주셨던 언약을 성취하겠다고 선포하십니다. 다, 바벨론에 의해 유다가 멸망당할 것을 예고하시는 그 와중에 다윗 언약에 대한 성취를 약속하시는 하나님은 이스라엘을 향한 하나님의 신실하신 사랑을 보여주고 계신 것입니다. 하나님은 백성의 죄로 인해 일시적으로 심판을 내리셨습니다. 그러나 신실하신 하나님은 그들을 반드시 회복시킬 것입니다. 그렇기에 성도들은 하나님의 신실한 언약을 믿음으로 구원을 의심치 말고 신실하게 하나님을 섬겨야 합니다. 십구 절부터 이십이 절에서는 하나님께서는 천체와 맺은 언약이 무너지지 않는 이상에 다윗과 맺으신 언약은 무너지지 않는다고 약속하십니다. 또한 다윗의 자손과 레위인을 번성하게 하시겠다고 약속하십니다. 메시지 버전으로 한번 읽어드리겠습니다. 예레미야에게 임한 하나님의 메시지다. 하나님이 말한다. 내가 낮과 밤과 맺은 언약이 깨어져 낮과 밤이 무질서해지고 언제 밤이 되고 언제 낮이 될지 알 수 없는 일이 벌어지지 않는 이상 내가 나의 종 다윗과 맺은 언약이 깨어지거나 그의 후손이 더 이상 통치하지 못하게 될 일은 결코 없을 것이다. 나를 섬기는 레위지파 제사장들의 경우도 마찬가지다. 하늘의 별들을 다 셀 수 없고 바닷가 모래알을 다 헤아릴 수 없듯이 너희는 나의 종 다윗의 후손과 나를 섬기는 레위인의 수를 다 셀 수 없을 것이다.
낮과 밤이 반복되는 자연 현상을 의심할 필요가 없듯이 하나님의 언약 또한 의심할 여지 없이 반드시 성취될 것이라고 말씀하십니다. 하나님께서는 이 약속들에 대하여 이십일 절에 내가 맺은 언약, 나의 언약이라고 칭하십니다. 이는 여호와께서 세우신 언약이며 여호와께서 이를 성취할 책임과 의무가 있는 언약이며 여호와께서 허락하지 않, 않으시고서는 결코 파기될 수 없는 언약이라는 것입니다. 불변의 언약을 변경시키거나 무효로 만들 수 없음을 하나님께서는 단단히 일러두고 계십니다. 이 언약은 참된 다윗의 자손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 완성되어 세상 모든 사람들이 그분을 통해 하나님의 영광을 보게 되었습니다. 이처럼 하나님은 반드시 언약을 지키십니다. 이십이 절부터 이십육 절은 위로의 책이라고 불리는 삼십 장과 삼십삼, 삼십 장부터 삼십삼 장까지의 연속된 내용을 마무리하는 부분입니다. 이 부분은 새로운 내용을 제시하는 것이 아니라 앞에 약속하신 내용을 반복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반복을 통해 하나님께서 다윗 왕가의 제사장직 회복에 대해서 반드시 이루겠다는 결심과 확신을 단단히 일러두고 계십니다. 왜 이렇게 하나님께서는 이 사실에 대해서 이렇게 세 번이나 반복하면서 언급하고 많은 장을 통하여서 위로의 말씀을 전하고 있는 것일까요? 바로 믿음의 성도들이 그 믿음을 포기치 않고 끝까지 그 믿음을 지켜나가라는 것입니다. 지금 당장의 현실은, 내 눈에 보이는 현실은 두렵고 의심스럽고 정말 하나님이 살아계신가, 때로는 하나님에 대한 물음표도 던질지 모르겠지만 반드시 하나님께서 그 믿는 자들을 끝까지 회복시키시고 하나님의 때에 하나님의 뜻에 따라 이루실 것이라는 그 약속을 기억하라고 이렇게 단단히 일러두고 계시는 것입니다. 다른 한편으로는 언약 백성에 대한 하나님의 회복과 축복에 대한 약속을 예레미야 시대 또한 우리 시대도 마찬가지지요. 많은 사람들이 의심하였음을 봅니다. 하나님께서는 불신의 시대에 이처럼 동일한 내용의 예언을 거듭 반복해 주시면서 예레미야에게 또한 우리에게 확신을 주십니다. 예레미야는 이를 세밀하게 기록하여 하나님께서는 이를 반드시 성취할 것임을 매우 명백하게 드러내셨음을 패역한 백성들에게 잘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연 법칙처럼 확고한 선민과 다윗 왕가의 회복에 대한 세 번째 예언은 현재 조롱과 멸시를 받고 있는 선민의 현실을 직시하며 말씀을 시작하십니다. 이십사 절에서 이방 민족들은 여호와께서 이스라엘과 유다를 택하신 사실도 그들을 이스라엘 땅에서 이방 땅으로 내어 쫓으신 사실도 다 알고 있는 것을 우리가 볼 수 있습니다. 그들은 나라가 완전히 멸망하고 없어져서 그 정체성마저 완전히 상실했다고 그들을 조롱합니다. 하지만 여호와의 구속의 목적을 아는 자라면 결코 완전히 내버렸다고 멸망했다고 함부로 말할 수 없을 것입니다. 이런 이방의 조롱에 하나님께서 반응하십니다. 이십오 절부터 이십육 절 말씀입니다. 다시 한번 메시지 성경으로 읽어드리겠습니다. 자, 하나님의 응답이다. 내가 낮과 밤과 맺은 언약이 건재하고 하늘과 땅이 내가 정한 대로 움직이는 한 내가 야곱과 나의 종 다윗의 후손을 내치거나 다윗의 후손 중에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의 후손을 다스릴 자들을 세우던 것을 그치는 일은 결코 없을 것이다. 나는 그들이 잃은 것 전부를 되찾게 해줄 것이다. 그들에게 자비를 베풀 것이다. 이것이 나의 최종 결정이다. 여호와께서 이십오 절에 말씀하십니다. 하나님께서 낮과 밤을 순탄하게 하는 이상, 또한 하나님께서 하늘과 땅의 법칙을 존재하게 하신 이상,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에게 다윗 왕을 세우시고 하나님의 공의와 통치가 실현되도록 하실 것이 분명하다고 하십니다. 이렇게 하나님께서 장래 이스라엘의 회복을 확증하고 계십니다. 이를 이십육 절에 내치거나 다른 자를 택하지 아니하시겠다고 그 포로된 자를 돌아오게 하고 그를 불쌍히 여기겠다고 자비를 베푸시겠다고 확실히 도장을 찍으십니다. 이는 포로로부터 돌아온 이스라엘 백성을 향해 모든 방면에서 하나님께서 은혜와 자비를 베푸실 것임을 확실하게 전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스라엘은 누가 보아도 망해버린 나라임에도 불구하고 그리고 악을 행한 나라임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은 자기 백성 이스라엘을 부끄러워하지 않으십니다. 그들과 맺은 언약을 폐기하지도 않으십니다.
세상을 살면서 실수하고 어리석은 선택을 하여 어지러울 때도 있습니다. 또 죽고 싶은 만큼 힘든 시기도 만날 수 있습니다. 그럴 때 하나님은 결코 우리를 포기하지 않으시고 지키신다는 사실을 믿어야 합니다. 하나님은 하나님의 백성을 버리는 법이 결코 없으십니다. 하나님의 약속은 변함이 없는 자연 법칙보다도 더 확실합니다. 지금 살아계셔서 우리를 위해 일하시는 하나님을 끝까지 신뢰하기 바랍니다. 약속을 주신 이가 우리 하나님이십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반드시 반드시 성취됩니다. 여호와 하나님은 범죄한 자기 백성을 벌하시지만 언제까지고 그대로 내버려 두지 않는 긍휼의 하나님이심을, 변개치 아니하시는 신실한 하나님이심을 오늘도 의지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그 사랑을 받은 자로서 우리 옆에 이에 있는 이의 연약함과 부족함을 너그러이 받아주고 용납해주는 그리스도를 닮아가는 자리까지 자라나는 이 하루가 되시기를 간절히 기도드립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시건치 않으시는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우리의 삶과 눈앞에 보이는 현실로 하나님의 약속을 의심하지 않게 하여 주시옵소서. 밤이 되면 아침이 오는 것을 의심하지 않듯이 하나님의 나라가 하나님의 약속이 반드시 이루어짐을 확신하며 기다리고 인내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러기에 내 안에 의지할 것이 없음을 또한 하나님 고백합니다. 오직 주를 믿는 믿음으로 우리가 살 것입니다. 주를 더 깊이 알아가게 하시고 그 사랑 누리는 우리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물질주의, 세속주의를 뛰어넘으시는 하나님을 우리가 기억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그 물질주의와 세속주의 앞에서 하나님을 판단하고 실족하는 자 없게 하여 주시옵소서. 믿음을 포기하는 자 없게 하여 주시옵소서. 끝까지 포기치 아니하시는 하나님 앞에 항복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또한 그 사랑을 받고 깨달은 자답게 다른 이들에게 너그러이 대할 수 있는, 용납할 수 있는, 나눌 수 있는, 이 땅 가운데서 그리스도의 빛을 비출 수 있는 이 하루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주일을 준비하는 이날입니다. 매일이 주님을 예배하는 날이지만 또 함께 모여 하나님을 예배하는 날을 또한 이 시간, 이 하루 준비합니다. 하나님, 섬김의 손길 한, 한, 하나하나 기억하여 주시고 우리가 각자 흩어졌다가 또한 같은 시간에 하나님을 예배할 수 있는 것이 얼마나 놀라운 기적인지 깨닫고 감격하며 기뻐하는 시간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믿음이 연약한 자들 또한 상황이 힘들어서 주님 앞에 아니 성전에 모이지 못하는 자들이 있습니다. 하나님, 그러할 때에도 하나님께서 그 영혼들이 있는 곳에 찾아가신다는 그 사실을 기억하고 하나님을 예배하는 것을, 하나님을 찬양하는 것을 멈추지 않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이 결단코 나를 버리지 않는다는 그 사실 앞에 나를 지극한 사랑으로 지켜주시고 하나님의 때에 나를 회복시키시고 더 풍성하게 해주실 것이라는 그 약속 앞에 오늘도 기뻐할 수 있는, 하나님을 예배하는 삶을 멈추지 않을 수 있는 우리 다음 세대들과 우리 모든 효성교회 식구들 되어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한 몸으로 우리를 모아주신 주님, 예수 그리스도의 그 사랑을 닮아 자라가는 우리 한 지체 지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이 모든 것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